안녕하고 실시간 키인 잉꼬입니까? 뭔가 새로운 스타일로 돌아왔는데 어떤가요? <laughs> 근데 은근 예쁘지 않아? 아, 나는 개인적으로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. 그렇구나. 근데 자꾸 나 까내릴 거면 실시간 나가줄래? 너 생각을 굳이 밖으로 얘기할 필요 있어? 칭찬도 아니고. 아, 그래. 그럼 나도 내 생각을 말해야겠다. 너 진짜 못생긴 것 같아. 그래 그래. 퍼뜨려라 퍼뜨려. 나는 그저 내 생각을 말한 것 뿐인걸. 응응, 생각. 그리고 너가 퍼뜨리면 나도 퍼뜨릴 거야. 너가 먼저 한 걸 잊은 건 아니지? 착하긴 무슨. 그냥 퍼뜨려야겠다. <laughs> 안녕. 오, 진기 좋지. 키리부터 질문해. 있어. 그럼 나 질문한다. 키리 좋아하는 사람 있어? 어이 어이, 누군데? 응? 장난하지 마. <laughs> 나는 정지민. 싫어한다고. 걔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구나. 나는 강민혁 좋아해. 하하, 바꿀게. <laughs> 그럼 난 이제 자야겠다. 아, 맞다. 나는 똑똑하니까 알람 7시 35분에 맞춰두고 자야겠다. 개운하다. <laughs> 어? 근데 아직 알람이 안 울렸는데 나 어떻게 깨어난 거지? 혹시 지금 7시? 응? 부비부비. 응? 부비부비부비. 응? 내 눈이 잘못된 게 아니구나. 야! 8시 50분이잖아. 응? 누구지? <laughs> 빨리 가야겠다. 여러분들 이제 뭔가 라이어 게임 하고 싶어졌는데 저랑 하실 분 계신가요? 어, 뭐지? 다 애니메이션 캐릭터이시네. <laughs> 네네, 그럼 시작할게요.
그럼 순서는 저, 키티님, 짱구, 맹구님, 코나님으로 할게요. 일단 이건 다양한 색이 있어요. 이건 너무 범위가 넓은 거 아닌가? 모자가 딱딱, 그럴 수 있지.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짱구님이랑 코나님은 확실인 것 같아요. 키티님은 범위가 너무 넓고 맹구님은 제시어가 일부만 딱딱해서 좀 애매하고요. 응? 그걸 말하시면 <laughs> 좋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. 하하, 괜찮아요. 게임 장난으로 하는 거니까. 그럼 그냥 한 판 더 할까요? 짱구가 언제부터 저렇게 인상 파탄자였지? 맞아요. 응? 오늘의 교훈, 떡볶이는 맛있다! 아, 의자가 너무 멀리 있네. 조금 당겨야겠다. 아닌데. 오해예요, 여러분. 아, 아니, 의자 땡긴 거라고요, 의자. 하, 그래요. 제가 이 억울함을 꼭 풀고 말 거라고요. 응? 의자야, 내가 잘해줄게. 아까는 그러더니 지금 왜 또 내가 많이 이뻐해줄게. 와, 여러분들 들으셨죠? 들으셨죠? 지금 그 의자를 땡겼는데 아까 똑같은 소리가 났거든요? 의자야, 고마워. 나 진짜 잘해줄게. <laughs> 실수할 거예요.